로아는 맘마 먹고 땀이 엄청 나가지고 약하게 선풍기 좀 틀어줬습니다. 근데 엄청 신기해요. <laughs> 너 머리가 왜 그래? 시원하지? <laughs> 로아 시원하지? 아그 시원해, 아그 시원해. 아그 시원해. 이제 에어컨을 켜야 되는데 에어컨이 너무 여기 거실에 직방으로 오는 에어컨이어가지고. 로아야, 엄마 뽀뽀해줬어? 요즘은 뽀뽀해달라고 하면 엄청 잘합니다. 엄마 여기 손에 뽀뽀, 뽀뽀, 뽀뽀. 고마워. <laughs> 그래서 엄마 하려고? 엄마 했어? 엄마 해보세요. 지금 선풍기 자기한테 오기만 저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티슈, 로아. 응? 또 어떻게 찾았어? 응? 그래도 입으로 안 가져가고 뚜껑을 열고 닫고 하느라고 다행입니다. 로아야, 재밌죠? 재밌어? 재밌죠? 로아는 낮잠 자고 일어나서 물 마십니다. 목말랐어? 응? <laughs> 목말랐어? 아이고, 아이고, 물 다 흘렸네. 로아 성냥 사세요. <laughs> 불편해? <laughs> 답답했어? 안 되지요. 장난꾸러기. 장난꾸러기. 빗, 머리 빗는 빗. 입은 안 돼요. 입 안 돼요. 헉, 입 안 돼요. 안 돼. 입 안 된대. 아, 이거는 행이 이모가 머리에다가 쓰라고 준 거를 자꾸 먹으면 어떡해. 로아야, 안녕. 나 토끼야. 안녕, 나 토끼야. 응? 침은 질질 흘리고 로아. 지로아야. 이 문도 엽니다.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응? 열고 잤냐네. 응? 이렇게 하는 거야.
헉, 아빠다. 헉, 아빠 목소리 났다. 어디서 났지? 아빠 목소리. 아빠 목소리 났죠? 응. 어디서 났지? 아빠 목소리 어디서 났지? 헉, 아빠다. 아빠 온다 이제. 빨리. 아빠 보고 싶어서 그랬어. 떡빵 맛있어요? 헉, 여기에 다 묻었네. 여기 또 있네. 아이고. 맛있어요, 떡빵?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laughs> 아구 맛있어. 로아 이유식이 도착해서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요즘에는 이유식을 하루에 3개를 먹어가지고 이거 5일치밖에 안 돼요. 그래서 또 미리 배송을 시켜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빠 다리에서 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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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보고 달려옵니다. 조심조심. 스끈스끈 스끈스끈 스끈스끈. <laughs> 아이고. 불굴의 의지. 끙스끙스. 엄청 오이구 오이구. 로아네. 어? 뭐예요? 아이고, 저쪽이 떨어졌다. 어. 아이고 잘하네 라. 어이구 잘해, 아이고 잘해. 또 한숨 자고 일어나서 이유식 먹고 있는데 오늘 완전 난리 났습니다. 오늘따라 이렇게 촉감놀이를 하려고 하네요. 그래서 한 입 먹고 손으로 빨고 밥풀 만지고 난리가 났어요. 아주 엄마 숟가락까지 다 뺏어가고. 응? 역대급으로 난리가 났습니다요. 로아는 샤워 다 하고 하도 또 배고프다고 찡찡대서 오렌지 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다 먹고 두 번째 리필 먹고 있어요. 이제는 네 발로 엄청 잘 깁니다. 엉금 엉금 기어서. 아이고, 뭐 괜찮아? 조심. 응, 머리 아야 했죠? 괜찮아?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그 잘해.
잘 잤어요. 이거 졸려. 짝짝꿍 짝짝꿍. 오늘따라 왜 이렇게 머리 다 똥똥해 보이지? 꿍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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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이고 졸려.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요즘 물티슈 뚜껑 닫고 열고에 빠졌습니다. 저기 물티슈도 한번 만지고. 오, 뺐다. 헐, 빼서 당황했. 로아도 당황했어? 물티슈 로아가 뺐어? 응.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도리도리 까꿍. 이거 로아 그 귀마개로 샀는데 너무 예쁩니다, 디자인이. 지금 요즘 윗집에서 인테리어 공사를 계속 해가지고 너무 시끄러워서 로아가 낮잠을 아예 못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때 이거를 해주려고 합니다. 지금도 공사가 뭔가 시작된 것 같아서 자고 있는데 이거 해주려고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확실히 소리가 안 나서 잘 잘 것 같아요. 로아 깼어요? 아이고, 시끄러워서 잘 잤나 몰라. 깼어요? 잘 자? 안 들리지? 안 들리지? 로아 거 귀마개. 로아 거 귀마개 이쁘지? 응? 이게 비행기 탈 때도 좋고 야구장 좋아하시는 분들 애기 데리고 갈 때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사 때문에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귀엽습니다. 자다 일어나서 이제 이유식 먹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오늘은 한우 브로콜리 두부 이유식인데 잠깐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네요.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아이고 잘 먹네. 냠냠냠. 아이고 잘 먹네. 냠냠냠냠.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오늘은 요거를 엄청 잘 쓰고 있습니다. 로아 이게 뭐야? 별이네? 별이네 별? 아까 머리를 한번 쿵 해가지고 이거 행이 이모가 선물해준 이거 하고 있으려고요. 이게 답답해서 자꾸 벗을 때도 있는데 오늘은 뭔가 잘 쓰고 있네요. 오꾸! <laughs> 볼살이 삐져나. 아이고. 자, 아이고 잘 먹네. 큰 숟갈도 잘 먹네. 대단해. 김로아 대단해. <laughs> 저희는 오늘 저녁에는 밖에서 외식하려고 지금 남편 퇴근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복으로도 갈아입고 보행기 타고 있어요. 좋아요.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까꿍 도리도리 도리도리 까꿍. 이런.
신발.
로아는 저 핸드폰에 엄청 빠졌습니다. 뺏으면 아주 난리 난리.
와, 이 자식은 꼭 가고 나면 얘기를 해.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좋아 로아? 저희는 압소바에서 로아 모자 하나 샀습니다. 밀짚 모자예요. 저희는 이제 밥 시키고 여기다가 올려놓으면은 갖다 줘서 여기다 올려놨어요. 안돼 안돼, 여기다 올려놔야 돼. 로아 로아 안돼. 맘마 줘. 로아도 맘마 주겠습니다. 배고파가지고. 아, 아이 맛있네. 맛있네. 아, 아이고 맛있네. 또 잘 먹어. 아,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주는 줄. 로아는 잠들었습니다. 잠들어서 덕분에 저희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초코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오. 초코맨이야. 맛있어?
와.
저기 윗니가 나려고 이를 엄청 가려워합니다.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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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엄마, 아, 아고, 아고, 엄마, 아고, 엄마. 오늘은 제가 먼저 일어나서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 에어컨을 키면서 여기서 에어컨을 켜니까 거실에서 로아가 놀 때 바람이 직방으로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설치했는데 바람이 직방으로 안 오고 옆으로 위로 가가지고 엄청 좋더라고요. 거실에 이렇게 에어컨 있으신 분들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방바닥도 한번 닦고 처음으로 로아를 먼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잤어요. <laughs> 로아는 방금 일어나가지고 분유 입에 원샷하고 소화시키고 있습니다. 요즘 따라 이 볼살 살이 더 늘어가지고 언제 빠질런지 모르겠지만, 응? <laughs> 클려고 또 엄청 잘 먹는 것 같아요. 엄마, 엄마 해봐, 로아. 엄마 했어? 너도 해봐요. 동그라미. 오구 잘해. 잘 빼네. 로아도 오구는 잘 놓네. 아이고. 행이 이모랑 영상통화 한번 하고 또 놀고 있습니다. 이제는 완전 청개구리예요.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하라고 하면 안 합니다. 로아, 이거 잘하네. 응? 안에다가 숨겨놨어? 여기 보물창고인가 봐. 로아 보물창고. 로아는 낮잠 자고 일어나고 로아 여름 내복을 시켰는데 이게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괜찮은지 제가 모르겠어서 일단 두 개만 시켜봤는데 이 내복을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이렇게 구매했는데요. 레몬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laughs> 아, 이렇게 턱받이 한번 뜯어봤는데 완전 부드럽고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어서 아기 그 목 부분에도 땀도 안 날 것 같고 시원하게 내복이랑 집에서 실내복으로 잘 입힐 것 같습니다. 야, 로아 잠옷이다. 아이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기네. 아이고, 잘 기네. 머리카락은 귀신같이 찾아내네. 머리카락 귀신같이 찾아내.
로아.
저게 빠졌어.
로아야. 맘맘맘.
입을 계속 저렇게. 완전 이거 목록이 진짜.
뭐야? 왜 그래? 맘맘.
아이고 잘하네 엄마 엄마.
와, 신기하다.
아이고 잘하네. 엄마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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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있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있어? 아이고 잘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오. 로아.
빠빠빠 빠빠빠빠 빠빠 빠빠.
엄마만 해서 지금 아빠. 아빠도 해봐. 로아, 엄마, 엄마. 아이고, 잘 오네. 목욕하고 막수도 했습니다. 이제는 잘 시간이. 엄마, 엄마. 아이고, 아이고. 이제는 막 저를 올라탑니다. 오고, 오고고, 오고. 우와. 로아 양치를 하다가 로아 윗니가 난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 방금 웃을 때 보였다. 요즘 입을 계속 용용용용 이렇게 했나봐요. 아이고. 로아 윗니 보여줘.
너 손이 더러웠어.
<laughs> 윗니 있어? 윗니 안 보여줘?
응? 너잖아. 응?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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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잘 잤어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이고, 일어나자마자 또 매달립니다. 엄마, 엄마. <laughs> 조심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손으로. 엄마, 엄마 있어? <laughs> 엄마. 야, 코 잘 잤어. <laughs> 아이고, 저. 아침부터 매달려서 뭐 하나 봤더니. 어머, 손수건 어디 갔어? 손수건 어디다 던져버렸어? 손수건 또? 어? 어? 띠로리 띠로리로. 맘맘마 엄마.
또 한번.
아이고 잘해 우리 로아. 아이고 잘해. 엄마도 잘하네. 응? 근데 그 뭐해? 손수건을? 그렇게 빨아먹으면 안 되지. 응? 엄마마마마. 저희는 지인 집으로 점심 먹으러 갑니다. 로아는 오늘 새로운 꽃가옷을 입었어요. 오고 예뻐라. 요즘은 핸드폰에 빠져가지고 차에서는 핸드폰 주면 조용해집니다. <laughs> 역시 새로운 꽃가옷이 엄청 예쁘네. 시오 이모가 사준 거. 감사합니다 해야지. 저거 빨려고 또 쪽쪽이 태? 그치. 감사합니다 해야지. 시오 이모 감사합니다. 르르르르. 토끼기가 사라졌는데. 응?
아이고, 요즘은 저렇게 소리 나는 거 흔듭니다. 로아 여기 온다고 꾸몄지? 아니 저거 뭐야?
뭔데 저거?
<laughs> 개웃기네.
뭐야, 감각 있다.
로아 핑핑핑핑핑핑.
요즘 퉁퉁퉁 사후르의
핑핑핑 사후르.
캐릭터 너무
이건 또 뭐야? 롱킥?
로아를 위한
아니
컨셉.
카르히호프의 법칙? 열심히도 만드셨네 여기서. 응?
원래 거기가 오프왕이었어.
깨알 디테일까지. 어머머머머머. 진짜 웃기다. 어머, 맛있는 것까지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로아야. 손 씻었어, 아저씨. 진짜 많이 컸다.
아저씨.
졸려?
로아, 너가 좋아하는 떡볶이 지금 뒤에 엄청 많아.
와.
좋겠다, 로아.
어, 왜?
낯가려 처음이라.
왜? 어, 너 망가졌잖아.
그랬죠. 낯선 공간에선 가려요.
자, 오,
우와, 떡뻥이다. <laughs> 바로 고치기.
이 모양을 아는 것 같더라고.
낯가려. 이리 와.
딱 좋다.
로아는 떡뻥까지 개 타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개굿.
카페까지. 여기 거의 홈카페입니다. 그리고 아기까지 케어 중.
좋네 여기.
<laughs> 좋네 여기. 그치? 와, 인석이 오빠 품에서 잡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만약에 대전을 더 할 거면 운영팀 가는 게 맞다 생각하거든.
아이, 로아는 낮잠 자고 일어나서 이유식 먹습니다.
여기다가 하고.
지금 엄청 쳐다보고 있어요. 이모랑 삼촌을. 후식까지 잘 먹겠습니다.
로아야. 어, 뭐지 이거?
이제 집에 갑니다. 예, 좋아. <laughs> 저희는 이제 효찬이 돌잔치 갑니다. 이번 주 일정이 엄청 빡세가지고 로아는 지금 연속 계속 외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돌잔치에 도착했습니다.
야, 너 뭐야 또? 누구랑 아.
진거 가위바위보! 잠시만요. 잠시만 보지 말고 보지 말고. 자, 우리 제 와이프가 신부의 이제 어릴 때부터 친구. 네, 바쁘고 괜찮아. 건강해라. 축하한다.
있는 돌잔치 다 끝나고 청주, 여기가 청주여가지고 여기 옆에 바로 청주동물원이 있어서 동물원에 놀러 왔습니다. 근데 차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로아도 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구경합니다. 여기 햇빛이 엄청 강해가지고 이거 밀짚모자 씌워줬어요. <laughs> 로아야, 여기 동물원이야. 저 장난감 본다.
아, 늑대.
곰입니다, 곰. 아, 너무 힘들어요. 여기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로아도 목 한번 축이고 갑니다. 맛있어? 여기 말이랑 얼룩말도 있습니다. <gasps> 얼룩말 그림 같아요. 로아는 스벅에서 바나나 사가지고 여기 과즙망에 넣어줬습니다. 갑자기 얌전해졌어요. 맛있어? 바나나 이거 지금 리필을 세 번째 해줬는데 다 먹었습니다. 가자. 맛있어?
아버지는 소문을 듣고 자기도 마셨다가 깐난이가 되어버렸답니다.
저희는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